자, 촬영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세상 신기한 테크 이야기, 이거는 말방구 실험실입니다. 신학기를 앞두고 있는 요즘 가장 핫한 제품은 바로 노트북이 아닐까 하는데요. 가볍고 성능은 좋으면서 디스플레이 품질까지 만족할 만한 제품. 하지만 대부분 이런 제품은 가격 부담이 높은 게 사실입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작년 11월 11일 11번가와 인텔 콜라보로 역대급 노트북 할인이 들어간 적이 있었습니다. 방송 1시간 내에 준비된 제품이 모두 매진이 됐었는데요. 바로 이 역대급 할인을 다시 한번 진행하기로 했는데요. 돌아오는 2월 25일 저녁 7시에 11번가 라이브 방송을 통해 1시간 동안만 진행되는 특급 이벤트, 그 어디에서도 만나보지 못하는 가격으로 프리미엄 노트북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진행은 제가 맡게 됐는데요. 그럼 과연 이번에 진행되는 신학기 노트북은 어떤 제품일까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럼 지금부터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Go go go! 자, 이번에 할인이 들어가는 제품은 삼성전자의 프리미엄 노트북 라인이죠. 갤럭시북프로360 모델과 갤럭시북프로 모델이 그것입니다. 특히 두 모델 모두 인텔 EVO 플랫폼 인증을 받은 제품인데요. 해당 인증을 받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절전 상태에서 빠르게 깨어나야 하는 것은 물론 11세대 i5 이상의 CPU를 탑재해야만 합니다. 거기에 8GB 이상의 듀얼 채널 메모리, 256GB 이상의 NVMe SSD를 품고 있어야 합니다. 또한 9시간 이상의 배터리 지속시간과 함께 30분 충전만으로 4시간 이상 사용 가능해야 인텔 EVO 플랫폼 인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거기에 썬더볼트 4와 와이파이 6 역시 의무사항인데요. 하지만 이번에 준비한 두 모델 모두 11세대 인텔 코어 i7 1165G7은 물론 메모리 역시 LPDDR4X 16GB dual 채널 구성으로 갤럭시북 라인업 중 최상위 모델입니다. 특히 라이브 방송 혜택으로 방송 중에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저장 공간을 256GB 추가 업그레이드를 제공합니다. 따라서 갤럭시북프로 360은 기본 512GB에서 768GB로, 갤럭시북프로 모델은 기본 256GB에서 512GB로 보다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라이브 방송 추가 혜택으로 8단계 높이 조절이 가능한 휴대용 매직 노트북 스탠드, SD 메모리 카드 리더기를 포함한 6개의 multi-port로 구성된 USB-C 허브, 그리고 해킹으로부터 프라이버시를 보호할 수 있는 웹캠 커버로 구성된 EVO 기어 kit을 선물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역대급 할인은 물론 추가 혜택까지 감안한다면 이번 라이브 방송을 기다릴만 하지 않을까요? 그럼 이번 노트북이 정말 신학기 노트북으로 괜찮을까요? 그리고 어디까지 활용이 가능할까요? 말방구 실험실에서 한번 확인해봤습니다.
디자인을 보면 갤럭시북 프로 360은 354.85mm, 227.97mm, 두께는 11.9mm에 중량은 1.39kg으로 상당히 슬림하고 가볍게 제작됐습니다. 거기에 터치를 지원하는 디스플레이가 360도 회전하기 때문에 회의 모드는 물론 텐트 모드, 그리고 태블릿 모드까지 다양한 환경에서 그에 맞는 모드로 활용이 가능한데요. 또한 S펜을 기본 구성품으로 제공하고 있어 필기 및 드로잉을 통해 보다 생산적인 활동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컬러는 Mystic Navy 그리고 Mystic Silver 컬러로 두 종류로 출시가 됐습니다. 포트 구성은 USB Type-C 포트가 2개, Thunderbolt 4를 지원하는 Type-C 포트가 하나, 마이크로 SD카드 슬롯 및 3.5mm 헤드폰 포트로 구성됐는데요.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이라면 모든 포트가 Type-C 포트로 구성돼 Type A 포트를 사용하려면 변환 젠더가 필요합니다. 물론 기본 구성품으로 A to C 젠더가 제공되기도 하지만 라이브 방송 중 사은품으로 제공되는 멀티호브를 사용하면 큰 불편 없이 사용 가능해 보입니다. 그럼 갤럭시북 프로는 어떨까요? 사이즈는 355.4mm, 225.8mm, 그리고 두께는 11.7mm, 중량은 1.05kg으로 사이즈는 거의 비슷하지만 340g 정도 더 가볍게 제작됐습니다. 포트 구성은 Thunderbolt 4를 지원하는 Type-C 포트가 하나, USB-C 포트가 하나, USB 3.2 Type A 포트, 마이크로 SD카드 리더기, 3.5mm 이어폰 단자 및 full size HDMI 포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좀 더 가볍게 그리고 별도의 변환 젠더 없이도 포트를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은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럼 이번 노트북의 성능은 어떨까요? 갤럭시북프로360 그리고 갤럭시북프로 모두 최상위 모델인 만큼 11세대 인텔 코어 i7 1165G7과 함께 LPDDR4X 16GB 메모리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실제 프로세서의 성능을 확인할 수 있는 시네벤치 R23으로 성능을 테스트해본 결과 multi-core는 5137점, single-core는 1389점으로 휴대성에 초점을 맞춘 노트북임에도 높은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 거기에 인텔 아이리스 Xe 내장형 그래픽카드를 탑재해 그래픽 성능 역시 높았는데요. 그래픽 성능을 확인할 수 있는 3D마크 파이어 스트라이크 벤치마크를 돌려 성능을 테스트해본 결과 내장형 그래픽카드임에도 총점 4078점, 그래픽 점수는 4603점으로 높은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이 정도면 갤럭시북프로360, 갤럭시북프로 두 모델 모두 포토샵으로 사진 편집은 물론 멀티태스킹까지 다양한 작업을 동시에 할 수 있어 보였는데요. 물론 gaming 노트북은 아니지만 리그 오브 레전드는 높은 옵션으로도 게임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캐주얼한 게임은 가볍게 즐길 수가 있겠죠. 그럼에도 갤럭시북 프로 360은 11.9mm, 갤럭시북 프로는 11.7mm의 슬림한 두께로 제작됐다는 데 매력이 있습니다. 또한 기본 스토리지 역시 PCI 4.0 NVMe SSD를 채택해 읽기는 무려 6259MB/s, 쓰기는 4109MB/s로 빠른 속도를 보여줬습니다. 따라서 신학기 노트북으로 휴대성과 함께 성능까지 갖춘 노트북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디스플레이와 사운드는 어떨까요? 두 모델 모두 15.6인치 컬러 볼륨 120%를 지원하는 슈퍼 아몰레드 디스플레이가 탑재됐습니다. 백라이트 없이 스스로 빛을 내는 슈퍼 아몰레드로 색역이 상당히 훌륭한데요. 실제 보유 장비로 측정해본 결과 sRGB 색역은 100%, 어도비 RGB는 98%, DCI-P3 색역은 99%로 높은 색재현율을 보여줬습니다. 거기에 100만 대 1의 명암비를 지원하고 있어 이미지 편집은 물론 동영상을 감상하기에도 훌륭했습니다. 사운드 역시 AKG 튜닝된 1.5W 스테레오 스피커가 탑재돼 자체 스피커만으로도 음악을 감상하기에 괜찮았는데요. 특히 이번 노트북은 자체 성능만으로도 신학기 노트북으로 손색이 없지만 썬더볼트 4를 지원하는 만큼 eGPU를 사용하면 가정 내에서는 외장 그래픽카드를 연결해 고사양 게임까지 구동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최근에 출시된 삼성 갤럭시 탭 S8을 사용하면 태블릿을 마치 추가 디스플레이처럼 확장해 사용할 수도 있었는데요. 한쪽에서는 동영상을 감상하면서 한쪽에서는 웹서핑으로 자료를 검색하거나 추가적인 작업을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배터리 성능 역시 68W 대용량 배터리가 탑재돼 완충 시 최대 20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거기에 30분만 충전해도 최대 8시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물론 제조사 스펙 기준이고 사용 환경에 따라 다소 차이를 보이겠지만 이 정도 스펙이면 어댑터 없이도 외부에서 충분히 사용 가능해 보입니다. 자, 오늘은 돌아오는 2월 25일 역대급 할인과 추가 혜택이 들어가는 갤럭시북프로360 그리고 갤럭시북 프로 모델에 대해서 확인을 해봤습니다. 인텔 이보 플랫폼 인증을 받은 제품으로 성능과 디자인 그리고 활용성까지 신학기 노트북으로 빠지는 게 없는 제품이었는데요. 정확한 가격은 방송 당일 라이브 중에 공개되는 만큼 11번가 라이브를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방송 중에 댓글만 남겨주셔도 추첨을 통해 스타벅스 디저트 세트 및 교촌치킨 기프티콘을 현장에서 추첨을 통해 제공해드릴 예정입니다. 가격 부담은 줄이고 혜택을 높인 이번 이벤트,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떠신가요? 그럼 다음엔 또 다른 테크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짠!
모니터는 크게, 램은 많이, 하드는 진짜 못해먹겠네. 맨날 똑같은 거 더 이상 못하겠어요, 스승님. 도대체 언제 전설의 컴퓨터 구매 비법을 전수해 주시는 거죠?
이제 너에게 이 비법을 전달해 줄 때가 온 게로구나. 받거라.
아니 이건...
노트북도 말방구.